자, 지금 시간 일곱 시 이제 원정 버스 타러 어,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스플릿 경기 어, 이기고 와야 될 텐데 가서 열심히 응원하고 오겠습니다. 우리 가족 다 가고요. 자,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어, 원정 버스가 도착을 했고요. 이례적으로 이번에는 버스 두 대로 갑니다.
아, 진짜 버스 두 개, 두 개가 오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어쩌다 보니까 제가 이 호차 인솔을 하게 됐고요. 잘 조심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은 서진아, 서울전 잘할 수 있게 선수한테 화이팅 해줘.
응? 선수단 화이팅!
시작됐는데 다들 오늘 가셔서 저 현장팀 근처에 웬만하면 많이 모여주셔가지고 같이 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이렇게 오늘 갔다 오면서 뭐 특별한 상황이나 뭐 있으면 저나 요 앞에 있는 친구한테 말씀 주시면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부회장님이 원정 버스 탈 때마다 항상 하던데 뻘쭘한데 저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강원FC 잘할 수 있게 강원FC 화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 자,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서울까지는 한 세 시간 정도만 가면 될 거예요. 자, 일단은 서울 가서 뭐 키도록 하겠고 잘 가보자. 오케이. 자, 서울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 어우, 지금 사람이 어, 주변에는 행사를 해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아. 와. 야, 그래서 원정버스 주차도 되게 힘들었는데 다행히 자, 멀지 않은 곳에 주차를 해서 이제 식사를 하고 경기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주변에 행사를 해가지고 식당이고 뭐고 어, 없어가지고 밥 먹기 되게 힘들었어요. 간신히 처리를 하고 경기장으로 왔습니다.
해주세요. 그리고 경기를 진행하는 선수들을 위해 힘찬 응원 부탁드려요. 단, 소음이 큰 응원 도구는 사용할 수
어, 처음에 나왔던 친구. 어, 아, 공부하다 수준한다. 어, 저기서 축구공도 받고, 화면 어, 뒤에 있는 친구 춤 잘 춘다. 우리 친구도 이따가.
댄스 대회 꼭 참가하세요. 열심히 춤춰야 돼. 와, 반갑습니다.
승리를 외쳐 알레포르자와 얼굴 맞았어. 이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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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활 승리 위에 전진해! 힘껏 소리쳐줄게. 승리 위에 전진해. 오, 오, 오. 힘을 내라 강원!
필승 강원! 필승 강원! 할 수 있어, 강원! 어? 왜, 왜, 왜? 지금 가브리엘 저 가면 안 되는데? 야, 저건 햄스트링 같은데.
K리그 이천이십삼 삼십사 라운드 강원FC 경기에서 자, 함께 기념 촬영, 승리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모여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도 어플로 들어주셔도 좋고요. 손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서울하면 힘차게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좋아하는 선수 이름 한 번씩 붙여주세요. 자, 선수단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자, 승리 사진 촬영 함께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선수들 뒤돌아주시고요. 자, 모두 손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요. 자, 서울하면 네 시 삼십 분에 서울 경기장에서 어, 마지막 홈 경기가 됐습니다. 에프씨서울 승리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응원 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경기 끝났고 이제 강릉으로 돌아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자, 일단은 강릉 안전하게 돌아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뭐 다행히 수삼이 네 제주한테 이 대 영으로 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티비로 틀 건데 수원 에프씨가 또 대전이랑 붙거든요. 뭐 그건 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뭐 어쨌거나 오늘 이술자로 탔는데 참 저도 마음이 많이 무거워요. 우리 둘째도 아빠 이럴 거면 왜 가 이러는데 <laughs> 그래도 뭐 아직 끝난 건 아니고, 그쵸? 솔직히 수삼이 더 희망 고문이 될 것 같아요. 어, 강원이, 강원도 전대하면서 더 괴로울 것 같으니까 뭐 두 발짝 가기 위해서 제자리 뛰기 한번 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다음 경기도 열심히, 다음 홈 경기도 열심히 한번 응원을 해봅시다. 많이 도와주시고, 저 뭐 운영, 운영진도 아닌데 같은 이제 강원에프씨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 분, 아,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는 길이고 다들 갔다 오느라 고생했습니다. 뭐 비록 오늘 졌지만 아직 수삼도 졌으니까 아직 기회는 있다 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다음 경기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우리 강원FC 화이팅하고 끝내자. 하나, 둘, 셋. 강원FC 화이팅!